희망 리퀘스트 후원 증서 전달식이 11월 24일에 평내동에서 있었습니다. 소원자와 후원자, 희망케어센터장이 한자리에 모인 가운데 후원 증서가 전달됐습니다. 이번 희망 리퀘스트에는 남양주시장을 비롯해 지역 내 기업 대표와 의료기관 종사자가 도움이 필요한 개인과 가정에 교육비와 의료비를 지원했습니다. 희망 리퀘스트는 도움이 필요한 시민이 소원을 담은 사연을 희망케어센터 홈페이지나 권역별 센터를 방문해 신청하면 분기별로 대상자를 선정해 후원자와 연결해주는 희망케어센터의 특화 사업입니다. 시민이 시민을 돕는 시스템으로 어려운 이웃을 장기적으로 지원함으로써 자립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남양주에 회사가 있어가지고요. 회사 동료들이 좋은 일을 하자고 그래서 하게 됐습니다.
어려운 환경에 처한 우리 주변 이웃들에게 힘이 되고 희망을 찾을 수 있는 사업으로 자리매김하길 기대해봅니다. 쾌TV 조근입니다.